에스피씨 식품과학대학은 식품산업 분야에서 국내 최초로 설립된 기업 사내대학으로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인력을 양성하는 곳이에요.
기업대학에 가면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빵들을 접할 수 있다는 생각에 제가 기업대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되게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긴 것 같고 네 라는 대답만 하고 바로 행동으로 했.
기업대학 가면서 강사님한테 직접 배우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더 잘 나오고 스킬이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.
일단 애초에 기업대학이 없더라면 제가 리나스에서 근무를 하고 있을지도 사실 모르는 거고, 제가 점장까지 달 수 있었던 건 더더욱 몰랐던 일이라 기업대학이 제가 여기까지 와준 발판?
이곳에서 다변화되어가는 사회의 요구에 부응하는 지식과 기술을 길러 사회 발전에 공헌할 수 있는 전문 직업인과 연구 인력을 양성하고자 해요. 에스피씨 식품과학대학을 통해 우리나라 식품 분야에 기여하는 훌륭한 인재가 많아지면 좋겠네요.